여기는 홈캠핑장입니다. 홈캠핑. 와! 이렇게 봤을 때는 진짜 캠핑 온 것 같죠? 아파트예요. 아파트 베란다에다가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해서, 춥죠?
오, 추워.
연기 불이 팍팍팍 올라오고 있고 완전 맛있겠죠? 뭐 지금 배가 고파서 오늘은 먹방을 맛있게 할 수도 있어요, 제가.
아까 사온 와규.
아, 와규 와규 와, 완전 맛있겠죠? 와, 두께 봐봐, 두께. 진비빔면. 그래서 얘부터 먹으면 고기가 맛이 없을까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가정용.
와우.
창문을 조금만 열어주세요.
여기는 캠핑장이 아니고 집입니다.
아, 꼭대기층이라서 가능합니다, 이거. 꼭대기층이 아니면은 할 수 없습니다.
음.
민원 들어옵니다. 냄새나서. 이렇게 해서
음. 음, 음, 불이. 불이.
안 되면 얹어서 한참 걸립니다.
음. 와우.
불 붙는데.
어머, 이거 뭐 언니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불이 올라오긴 올라오고 있는 거지? 아, 완전 맛있겠다.
근데 이 고기가 언제 익을래? 언제 익을까?
이거 보여드려요. 음, 쪽갈비, 쪽갈비. 와. 집에서 지금 캠핑을 하면서 갈비를, 와우.
이거는 일단
저 비빔면 불어가지고요. 좀 먼저 먹어도 되나요?
아, 꼬들꼬들 할 겁니다.
아, 아니, 그러니까 불까봐요, 그치? 닌자 언니께서 만들어주신 비빔면입니다.
아,
와, 소고기!
아, 근데 불이 안 붙었어.
안 붙었어?
아, 붙었어, 붙었어.
응, 소리, 소리 나는데? 연기 난다, 연기. 연기 나기 시작해.
이, 이, 이 추위에. 근데 원래 캠핑의 명미는 추위.
응. 어떻게 여기다 덜을까요?
고기를 먹어야 돼.
덜었습니다.
아니면 그냥, 아니, 그냥 드세요.
왜요?
아, 다이어트 중이라 탄, 탄수화물은 좀 자제.
헐. <laughs> 헐. 완전 맛있겠는데?
원래 남이 해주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원래,
그러니까 내가 안 해먹는 게 제일 맛있지. 와우.
원래 그렇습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뜨거운 국물과 함께.
어제 먹다 남은 소주.
국물이 끝내줘요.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됐거든요. 언제적일 거야? 언제적. 자, 주식군 한 잔 받으세요.
우리 우리 네 우리 그 세대 맞잖아요.
이 맛이야. 이, 세, 이 세대지.
<laughs> 아니거든.
이 맛, 이, 이 맛이야.
그 세대 아니거든. 아니야.
혜자 언니.
혜자 언니 그때 아니야.
야, 연기 봐.
오, 연기 연기 대박. 오, 냄새 날만하네.
어. 닌자 언니가 또 왔습니다.
<laughs> 닌자 언니 출연료 받나요? 물어보는데. 출연료 드릴 테니까 빨리 떡상하게 좀, 좀 도와주세요.
떡상이 뭐야?
확 뜨는 걸 얘기하는 거죠.
아.
음, 확 뜨게 도와주셔야지 출연료 드리죠, 제가.
누가, 누가, 누가 도와주는데?
<laughs> 이거 보시는 분들이 좀
어떻게 도와주는데, 근데?
어, 쏴줘야죠, 저한테. 하트 쏘는 것처럼 이렇게 쏴줘야지.
아, 풍선 이런 거?
어, 풍선 쏘는 것처럼 이렇게 쏴줘야지.
그런 것도 있어?
라방 할 때 쏘잖아, 라방 할 때.
아니, 라방을 해야지, 그러면.
라방 할 때 쏘지도 않더라.
캠핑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추우니까 좀.
저녁이야. 야, 눈 올 때 먹으면 짱이야.
그러니까 눈 올 때. 에, 추운가 봐. 에, 에, 찌개. 아, 찌개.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laughs> 어, 누구 들어왔다. 들어왔어요.
보여?
들어왔어요. 어? 보여, 보여, 보여. 잘 보여. 오, 완전 이거 좋아. 네. <laughs> 여러분 이거 봤어요? 와, 맛있겠지? 봐봐, 봐봐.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 아, 아, 이렇게 해서 뜯어 먹으면 안 돼? 아. 나도 한 입만 드세요. 아, 아, 아. 와, 이거 봐, 봐. 여러분 이거 봤어? <laughs> 이런 거 알아요? 이런 거? 이거 돋보기. 와, 너무 신기해. 아시죠? 닌자 언니네 집에 없는 게 없어. 와, 소고기, 우와.
젓가락 좀, 젓가락 좀 빼.
숟가락 안 돼. 왜요?
좀 치우게.
싫어, 싫어. 아직 안 먹었어. 남았단 말이야. 저 이거 이만큼 다 먹었어요. 닌자 언니가 해주신 진민녀 다 먹었는데 마저 먹을게요. 노안, 노안. 네, 노안으로 저거 돋보기 완전 좋아요.
노안이라.
네. 술이요, 술. 술 당근 있죠?
여기요.
<laughs> 술, 네, 감사합니다. 아우, 연기 어떡하지?
머리 꼭 감으시고요.
네, 버스 안 타고 가는 게 천만다행이네. 여기 짠!
고추 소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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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같이 한잔 합시다.
아, 이건 와규는 이제 좀 잘라서 먹읍시다. 아,
먹자, 먹자.
아, 육즙.
짠! 육즙 뚝뚝 떨어진다. 아싸.
육즙.
음, 먹음.
저기 이 소스를.
여기다 찍어 먹어도 맛있을까나?
그치.
음. 짠.
아, 이거는 그냥 크게.
아, 크게 먹으면 돼?
크게. 이, 이 그래야지 맛있지 않을까?
이만하게?
소고기의 맛을.
이만하게 먹으래, 이만하게. 여러분, 이만하게 소고기 먹습니다. 어디다 찍어 먹어야지 맛있을까요?
이거.
장?
나도 이거 한우, 한우, 한우 하기는.
소고기, 한우. 한우, 한우. 와, 먹방 시작. 먹방.
아, 좀 크긴 크다.
음,
어때, 어때? 좀 싱거워?
맛있고. 음,
좀 싱거우면 소금, 소, 소금 칠까?
저 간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
간장.
음.
소금도 쳐야 될 것 같아.
햄이라도 구우세요. <laughs> 고기 없으면 햄이라도 구워요. 음. 칼로 가세요? 야, 악담을 하십니다. 칼로 가라고 악담하는데?
운동 많이 했어요.
아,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운동은 먹으려고 하는 거. <laughs>
난 살 빼려고 하는데.
먹으려고 하는 거?
아, 와사비.
카페.
와사비랑도 먹어야 돼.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와사비에.
맛있어. 베란다에서. 네, 여기 베란다 티나요? 베란다 또 어디 딱 알아보셨네. 저희는 베란다에서 홈캠핑을 하고 있어요. 언니, 나 총각무 먹고 싶다. <laughs> 총각무 여기다가 하나만 얹어주세요.
거봐. 내가 먹어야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어, 땡기네.
길다란 놈으로.
어, 길다란 놈.
길다란.
와우. 총각무도 한 입. 완전 맛있겠죠?
아, 고기만 오만 원어치?
음,
<laughs>
맛있죠? 나 벌써 이걸로 배를 채웠는데 그래도 들어가네.
아, 추워. 아, 이, 추워 죽겠는데 이 뭔 짓이야.
콧물 나고 말 시렵고.
근데 이 맛을 포기 못해.
홈, 홈캠핑 좋아하시는 분이 또 왜 그러실까?
아, 추워.
음,
아, 맛있어. 요즘 파가 비싸서 파를 잘 안 주더라고.
그러니까.
음! 음!
음!
술이 안 먹을 수가 없어.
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어, 연기? 연기, 연기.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이런 거구나.
뭐야, 왜?
처음 봤어.
음, 맛있어요.
근데 미리 예고를 안 하고 갑자기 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별로 없을 것 같네.
그게 더 좋지 않냐?
음.
대꾸 다 해줄 수 있으니까.
우리끼리. 난 저는 항상 댓글 다 해줄 수 있어요. 사람 많이 안 들어와서. <laughs> 원래 인기 있는 분들 막 올라가서 이게 못하는데 저는 그냥 천천히 올라가서 네, 다 보입니다.
그 다 보여 글씨? 글씨 다 보여?
뭐라고 왔어? 네? 대박! 네, 마스크 잘라서 가면 쓴 거 맞아요. 모르세요, 이분? 닌자 언니라고 유명하신 분인데. <laughs> 이 언니가 개그우먼을 했어야 되는데.
떨어졌어요. 시험은 봤었는데.
<laughs> 왜 인재를 못 알아보고. 아, 술 먹는 거 같지 않나요?
아, 칵테일주 같이?
<laughs> 그렇죠. 술 먹는 거 같지 않나요?
우리가 저녁을 좀 일찍 먹는 편인가?
일찍 먹는 거지. 해가 안 졌어 아직.
아, 제가 이거 불렀는데 노안이어서 글씨가 잘 안 보여요.
<laughs>
어, 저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뭐를 왜?
아, 채널 알려주세요. 근데 아, 할 줄 몰라요.
음, 마스크 언니 채널이 없어. 아, 마스크 언니도 내가 그래서 유튜브 해보라고 하는데 언니가 안 한대요. 잘하실 것 같죠? 완전 재밌잖아요. 고정으로 나오래 언니.
아, 얘네 집까지 어떻게 가요?
<laughs> 고정 나오는데 제가 아직 채널 수입이 별로 없어가지고 출연료를 못 줘요.
아유, 싫어. 귀찮아.
어, 빨리빨리 좀 싸줘 봐봐요. 슈퍼챗을 싸주셔야지 제가 뭔가를 이렇게 드리죠.
야, 구걸하지 마. 없어 보여.
<laughs> 좀 없어 보인다.
아유, 없어 보여. 아유.
에이, 인생 그런 거지, 그지? 야, 너 미, 미소야 진짜 쌌어? <laughs> 나 미치겠다. 야, 미소 너, 너가 쏘면 어떡해. <laughs>
어떻게 나 커피 안 먹는데.
야, 미치겠다.
아, 이걸로 그거 먹어야겠다. 핫초코.
야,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미소 할 때 난 쏴줘야겠다.
감사합니다.
미소 언니, 미소 언니 thank you.
미소.
어, 언니한테 내가 쏠게.
고맙습니다.
다른 분들한테 쏘라 그랬지. 아이, 밥, 밥탱이. 미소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올해 대박 납시다. 같이 대박 나자고요. 어, 원래 슈퍼챗 쓰면 막 옷 벗고 춤추고 그래야 되는데, 아, 미소야 그런 거 원하니?
바. 왜, 왜 미소, 미소 있다 티비야?
구독 눌러줘. 미소, 미소 언니, 미소 언니.
아, 미, 아, 나는 닌자 언니인데.
노안데 어떻게 해? <laughs> 닌자 언니와 미소 언니 잘 어울리네. 민자, 민자 언니 유튜브 하시면 일바로 구독한대. 민자 아니고 닌자.
닌자 거북이 할 때.
닌자 거북이, 민, 닌자, 닌자. <laughs> 저렇게 하셔가지고 닌자 언니 되신 거예요. 마스크를 항상 눈에 하셔가지고. 진비빔면 다 먹었더니 배가 좀 부르다.
아, 근데 진짜 얘는 고기를 너무 맛없이 먹어.
왜? 아까 대빵 맛있게 먹었어.
고기를 맛없이 먹고 비빔면을 너무 맛있게 먹어.
어.
보면은 진짜 싸구리야, 입맛이.
<laughs> 사구리 맛이야.
왜 맛있게 먹자, 맛있게. 어? 음.
아, 근데 몇 점 먹어 배부르대.
이걸 다 먹었을 것 같지, 하나를.
그니까 바보라고.
<laughs> 배고픈데 어떡해?
싸구리. 말을 들으라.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 들으도록 하겠습니다.
들으라 들으라 들으라.
네.
야, 소주 한 네 잔 먹고 취한 것 같은 느낌이 뭐지?
<laughs> 맥주 한 캔을 드셨잖아요, 이미.
아, 영화 보면서. 아, 오늘 영화 봤어요.
깜놀한 영화 봤어요.
깜짝 놀라서 폭탄 터져서.
Central, would you check uh, serial number for me, please?
오, 깜...
깜놀! 아, 뭐야, 깜놀. <laughs> 어, real, real, real 깜놀. 리얼 깜놀? <laughs>
안 느끼하거든요.
누가? 왜 소고기 느끼할 것 같다고? 총각무랑 먹으니까 안 느끼해.
우리에겐 이게 있거든요.
응, 응, 응. 맛있어.
이거랑 먹다 보면 안 느끼해요.
언니가 그 닌자 언니가 요리를 은근 잘하시고 가정적으로 되셔가지고 어, 완전 잘하시고요.
은근히 아니야. 완전 잘한다고 얘기해주세요.
아, 생각 생긴 것 같지 않게. <laughs> 소고기 사주는 남자 따라가지 말랬는데 소고기 남자 사주는 남자 조심하라 그랬나?
요즘에는 그 정도는 괜찮아요.
무조건 소고기 아니야?
아니죠. 속어.
오빠가 소고기 사줄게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 끝나는 거 아닌가?
감싸. 제가 좀 감싸.
<laughs> 어?
근데 얘는 삼겹살을 도 무제한도 못 먹고 많이 못 먹으니까 상관없어요.
나, 나 진짜 뷔페에서 한번 찍어야겠네. 뷔페에서 나 진짜 오, 터 쏠릴 때까지 먹어가지고 나 제일 많이 먹은 사람으로 찍혔어. 왜 이래.
아, 제가 한번 얘 뷔페 갔을 때 라이브 방송 하라고 하겠습니다.
응. 그러니까 뷔페에서는 진짜 본전을 뽑아야 돼서 진짜 배, 배 터질 때까지 먹는데.
뻥치는 소리하고.
나는 우리 집에서 내가 제일 많이 늦- 먹고 늦게까지 먹은 사람으로 유명해.
아, 니, 니 자꾸 뜯어.
자꾸 이거는
뜯어, 뜯어.
본격적으로 쪽갈비, 쪽갈비, <gasps> 쪽갈비.
그럼 왜 쪽갈비라고 그러지?
아, 저기 등갈비, 등갈비래요.
난 등갈비라고 하는데.
등갈비, 쪽갈비야 등갈비나. 네. 뭐 감기 있을까?
아, 철없는 아, 소금 많이 부었습니다. 아, 지금 철없는아줌마 역시 주황색 잘 봤네요.
아우, 뒤, 뒤에 배경 잘 받아요?
음, 하얀, 하얀 옷이다가 또 조명, 베란다, 베란다 조명.
<laughs> 음, 아, 좋아, 좋아. 음, 맛있어.
더 맛있지?
음,
소고기보다.
음, 익었어. 완전 잘 익었는데?
거봐.
유튜브 보다 오셨어요. 연예인 보는 기분. 아, 연예인 어떤 연예인 실망시켜드려 죄송합니다.
어, 어, 이루.
술은 좋아하시나요? 주량은?
아예 저는 좋아합니다.
저는
전혀, 전혀는 술을 못 먹는, 못 먹습니다.
꿀피스! 꿀피스!
그래서 짜증납니다.
이 퍼센트 부족할 때
이 퍼센트가 아니라 저는 시-, 한 오십 퍼센트 부족합니다.
저는 이슬톡톡 먹어요. 이슬톡톡.
저 이슬톡톡도 거의 못 먹습니다.
음.
근데 저는 술을 안 먹고도 술 먹으면서 놀잖아요. 항상 그게 촬영할 때 그 맨정신이에요. 사람들은 술 먹, 안 먹으면 흥도 안 나고 용기가 안 나서 막 그렇게 무대에 올라오고 못하는데 나는 그냥 술 안 먹어도 그런 짓을 잘한다. 미친 짓을. 그 얘기한 거지.
음, 그치, 그치, 그치.
인정?
어, 그치.
인정!
이기적인 년.
<laughs>
아, 역시 금요일은 금요일인가 봐요.
비행기 엄청 떠? 와, 짠!
아, 우리, 저희 집이 저 김포공항이랑 가까워서
음.
창문을 열어놓으니까 엄청 비행기 소리가 금요일 날 좀 시끄럽네요.
술 먹는 거 같지 않아? <laughs> 어?
음, 야, 술, 술 먹는 사람들이 카소리 안 내.
음료수 갖고. 아, 죄송합니다. 네. 술을 뭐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 언니 탈 것 같아. <laughs> 뭐지? 뭐야, 뭐.
아, 나도 모르게 카 나오네.
그러니까. 배불러, 배불러. 진라.
오늘 제일 잘 먹는 것 같은데?
음, 진라면 먹어서 배불러. 아, 망했어. 음, 진라면이 맛있었어요.
운- 운동 너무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런가 봐요.
아, 근데 잠깐, 아니, 근데 잠깐 가르쳐 줬는데도 나도 땀이 나네.
지통만큼 하고. <laughs>
그리고 쟤는 좀 타고난 것 같아요.
여기서 먹는 거에 비해서 안 찌는데?
그런데도 많이 안 찌는 거 보면은
삼 킬로그램 쪘으라 몸무게 잰 거 못 봤어? 공개는 하지 마시고요. <laughs>
킬로 있더라고요.
야! 안 돼!
지금 오십 킬로그램 안 넘었던 걸로 아는데.
음, 대박이야.
아, 근데 희한하게 배가 없으니까 부러울 뿐이지.
배, 배도 나왔고 이제 허-, 허벅지 안, 제일 안 찐 게 허벅지 안쪽이라 언니. 거기 한동이 됐어. 원래 거기 남자들이 섹시하다고 생각하는 게 허벅지 안쪽에 이렇게 청바지 입어서 삼각 라인 생기는 거 섹시하다고 생각한대. 눈 가리기 너무 야하대.
네?
<laughs> 눈 가리기 야해.
내 눈 가리개 야해요? 아, 그걸로 보이나? 아, 수갑이라도 차야 되나?
<laughs>
아, 이것도 야하게 볼 수도 있는 건가?
그러니까 나 그 전혀 생각 못했는데.
나, 나도 생각 못 했는데. 아, 아, thank you. 한번 써먹을게요.
오, 저거 뭐, 뭐 같아? 다 뭐 저거?
뭐?
오우야 맞아요? 오우야. 그래, 오우야라 그랬던 것 같아. 친구분은 유튜브 안 하세요. 아, 안타깝죠, 그쵸? 유튜브 하라 그러는데 안 하시네. 오우야 맞는지 대답을 해주세요. 우리 늙어가지고 신조아 이런 거 몰라.
오, 아, 맞아. 맞대.
맞죠? 아, 맞췄어. 나 맞췄다. 나는 아, 그래도 몇 개 알아.
맞춰도 뭐 좀 지나면 또 까먹지 않냐?
음. 몇 개는 까먹더라.
그 몇 개가 거진 한 팔십 퍼센트 까먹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서 아들이 맨날 얘기하지.
한참 생각해다 맞히는 거잖아.
엄마는 치매야? <laughs> 나한테.
아, 치매가 아니라 걔, 걔네한테 우리 신조어 가르쳐달라고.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야 너는 야 나 우리 때 그거 알아?
그럼 걔네도 모르잖아.
우리 때도 신조어 있었는데 너는 그거 모르잖아.
우리 때 신조어가 아니라 우린 삐삐 그 뭐 일공공사 막 이런 거 알아?
그래 그래 모르지.
그런 거 일공사 팔이팔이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때 쓰는 말들이 있었잖아 언니. 또 뭐 있었어?
우리도 그 너서 바사 보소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건 요즘 애들도 하거든.
아, 그런 거야?
어, 어, 어.
너보 너보 빠바 뭐 막 이런 거?
그거 알려줬지. 그래서 내가 너 이거 아냐고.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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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바야. 이러고. <laughs> 어, 우리 때 어.
병신이야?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야?
그러니까 그건 안 해.
얼죽 코트 알아? 얼어 죽어도 코트다. 얼어 죽어도 코트.
고추라는 줄 알았어.
아, 코트 고추가 아니라 얼어 죽어도 고추.
나 얼어주고 고추 언니 나 고추 해가지고 고추라는 줄 알았어.
얼어 죽어도 고추 소주.
나 그래서 난 당연히 얼어주고 고추, 아 고추 사랑이라고 청양고추 사랑인 줄 알았어.
아, 제가 좀
아 대박 대박.
고추 그 그치 그치.
나 이제 어디 음란마귀가 들어왔나 보다 어디. 닌자 거북이에서 닌자 언니.
내 나이 묻지 마세요. <laughs> 오십 대 초반은 뭐야 저 사람은. 이씨, 야 이놈 새끼야, 욕 나온다 너 이씨야. 너 너는 몇 살이야 이 새끼야. 박창민, 확, 박, 박, 황민, 박형민. 나 지금 눈 노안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확 그냥 씨 오십 대 초반은 뭐야? 씨, 씨.
아, 빵 터졌어. 아, 아,
나 예민하다 나이에. 갑자기 술 먹게 생겼구만.
아, 아 웃겨. 아, 빵 터졌어, 빵 터졌네요. 완전 동안이죠, 완전 동안. 최강 동안입니다.
완전 지금 세수도 안 했구만. 씨.
세수 안 했어요. 완전 화장 하나도 안 했어. 쌩얼, 진정한 쌩얼이야.
세수도 안 하고 지금 술 먹고 있구만.
음, 진정한 쌩얼이고 피부가 진짜 좋아요. 피부 이십 대, 이십 대.
내가 피부과에 쓴 돈이 얼만데.
어, 이쁘대, 완전 이쁘대. 졸라 이쁘대. 졸라 이쁘다. 난리 나셨네. 조인성님 난리 났네. 이쁘다는 거 아니야?
쓴 게 더 야함.
아.
나, 나는 그, 그 뜻이 아니었는데 야하다니까. 민자 누나 사십 대 후반 클, 클코?
콜, 콜, 콜. 잠시만 아니야.
아, 또, 이 슬슬 약을 올려. 이씨, 한번 뜨자 이거야? 내가 사십 대 후반 아니면 어떡할 건데?
박형민님 찍히셨어요. 어떻게 박형민 시켰어요.
내가 목소리가 좀, 씨, 목소리가 좀 아줌마 같아서 그렇지. 이씨! 엄청 장난이었습니다. 어우, 발가락 시려.
민자래, 민자. 어떻게 민자로 바꿔요?
아씨, 민자 싫습니다. 짝퉁 같아서.
전 닌자 진퉁할래요. 나는 그래서 이런 거 못해.
뭐, 뭐 싸워?
싸워.
막 싸워. 그게 또 컨셉이 됐을지 어떻게 알아?
하라고 그래서?
응.
아니 싸우자고.
싸우는 게 컨셉이야.
나, 나랑 싸우고 싶은 사람 이러고 라이브로 차를 타서 운전할 때.
음. 음. 비행기 안녕.
아 진짜 놀러 가고 싶다.
노환이네.
노안 아니에요? <laughs> 노안은 사지가 좀 이렇게 아프고 이런 거고, 노안 눈이 눈이 저 눈 좋아요. 시력점이 일 점 영 나오고 일 점 영 나오는데 노안은 이제 가까운 게 안 보여.
아, 노환.
초점이 안 맞춰서 이제 이 이러고 이러고 봐야 되는 거.
아, 노환은 뭐야?
노안. 아 노안? 노안은 아 노안은 좀 이거랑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저 성격 좀 더러운데. 오늘은 이걸로 끝내는 걸로.
그러니까 배부르고. 아우, 배부르다.
즐거웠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는 뭐로 할까요? 딸기? 딸기가 좋아.
난 좀 더 진하고.
음. 딸기를 섹시하게 드셔보세요.
어, 그걸 꼭 그래 구워 먹을까?
섹시 어떻게 먹게 돼? 에? 섹시해?
파 먹어야 돼.
<laughs> 섹시? 아.
그렇게 먹는 게 아니라 파 먹어야. 아니 총각꽃 총각물에 찍어 먹어야 찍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엄청 강해. No no no.
그게 진짜 섹시한 거 아니야?
크림 샤워야.
어, 총각 총 알타리를 <laughs> 찍어서 꽂아서 먹어야 더 섹시한 거 아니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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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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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